TVN 드라마 월수금화목토가 모든 촬영을 끝냈다. 오늘 3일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TVN 수목 드라마 월수금화목토 팀은 지난달 29일 촬영을 마무리했다. 지난 5월부터 촬영을 시작해온 제작진과 출연진은 이로써 약 5개월간의 긴 여정을 마쳤다. 특히 여주인공 박민영 씨의 경우 촬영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열애 기사가 보도되는 난감한 상황에 부딪혔다. 그러나 드라마를 이끄는 주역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촬영에 매진, 마지막 촬영까지 무사히 마쳐 눈길을 끈다. 열애설이 불거졌을 당시 박민영 씨 측은 현재 방영되고 있는 수목 드라마 월수금화목토 촬영을 잘 마치는 것이 지금의 최우선 과제이기에 방송에 지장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며 강한 책임감을 드러낸 바 있다. 한편 월수금화목토는 결혼을 직업으로 삼은 최상은 2월 수 금요일 장기 독점 계약 중인 정지호와 목 토요일 신규 계약한 강혜진과 얽히게 되는 로맨틱 코미디. 매주 수 목요일 방송되고 있으며 최종회까지 3회차가 남아있다. 배우 박민영은 1986년 3월 4일생을 올해 나이 35세입니다. 박민영 고향은 서울시며 가족으로는 부모님과 언니 박민아가 있습니다. 박민영은 키 164cm에 혈액형은 O형이라고 하고요. 박민영 학력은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 동국대학교 연극학 학사, 동국대학교 영상대학원 공연예술학 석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민영의 현재 소속사는 호크엔터테인먼트 소속이라고 합니다. 박민영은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 필라델피아에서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한국이 그리워 드라마와 영화를 많이 보다가 배우가 되고 싶어 엄마를 설득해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박민영 내 어린 시절에 60점을 주고 싶다. 굴곡 없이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았다. 미국에서 영어를 배우며 유학 생활을 했다. 이후 박민영은 2005년 광고 SK텔레콤 준으로 데뷔한 후 2006년 MBC 거침없이 하이킥을 통해 배우로 데뷔, 이후 2007년 8월부터 드라마 IM3의 여주인공으로 발탁됩니다. 그리고 이후 2008년에는 빅뱅의 하루하루 뮤직비디오에서 권지용의 시한부에 걸린 여자친구 역을 맡아 4시간 이상 눈물을 흘려 눈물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박민영 이상형. 박민영 저는 꾸준한 게 있다. 이상형을 만난 적은 한 번도 없다. 샤프한 외모와 믿음직하고 듬직한 스타일인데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다. 여배우니까 감정 기복도 심하고 감성적이다. 어떻게 보면 일 역시 말도 안 되는 스케줄로 항상 다니고 있다. 안정적인 연애를 하기에 쉽지 않은 사람이다. 박민영 한편으론 저 역시 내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고 기댈 수 있는 사람을 꿈꿔왔던 것이다.
그렇게 되면 제가 이기적일 수가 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만나지 않게 된다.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고 어쩌다 같이 있으면 유쾌하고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든다. 박민영 설마 듬직하지 않고 믿음직스럽지 않고 샤프하지 않더라도 같이 얘기 나누는데 즐겁다면 친구로서 동반자로서 갈 수 있다는 생각이다. 워낙에 제가 성격이 밝고 재밌는 걸 추구하는데 상대방이 너무 믿음직스럽기만 하면 큰일 날 것 같다. 박민영 저와 코드가 같고 이야기가 잘 통한다면 외모는 중요하지 않다. 옛날에는 선배님들이 왜 그렇게 곱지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 박민영 잘생기고 매력 없는 남자보다는 덜 잘생긴 남자가 좋다. 내 눈에만 잘생기면 된다. 한번 믿음을 주면 어떠한 단점이 있어도 그 사람이 최고다. 오래 만날 수 있다. 나한테 콩깍지를 씌울 수 있는 남자가 연애하고 싶은